제가 딱 하나만 물어볼게요. 한국 하면 떠오르는 랜드마크 뭐 있어요?
글쎄요.
근데 진짜 문제는 이걸 외국인들한테 물어보면 아무도 대답을 못한다는 거예요. 제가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것 좀 보세요. 레고 에펠탑. 이거 딱 보면 그냥 프랑스, 파리 바로 나오잖아요. 미국 하면 자유의 여신상, 이집트는 피라미드, 툭 치면 툭 나오거든요. 근데 한국 하면 뭐지? 아, 우리끼리만 아는 거 말고 진짜 외국인들 머릿속에 딱 박히는 거, 그게 없다는 게 완전 충격인 거죠. 아, 너무 예쁘다. 이제 스카이라인 시리즈가 이렇게 계속 나올 건가 봐요. 이일공육사 파리, 아키텍쳐 파리 제품이에요. 부품 수는 총 구백오십팔 피스로 구성되었고 국내 출시가는 십만 구천구백 원으로 책정됐어요. 크기는 높이 삼십 센티미터, 폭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어, 꾸삐님! 예전에 아키텍처 시리즈로 파리 나오지 않았나요? 맞아요. 이번에도 또 파리를 주제로 나왔습니다. 또 파리냐? 제발 다른 도시 좀 내주지. 저뿐만 아니라 이 커뮤니티에서도 비슷한 반응들을 쉽게 볼 수 있었어요. 그래도 이번 제품은 이 과거에 출시됐었던 파리 제품들과는 달리 이 파리의 밤하늘 속 다양한 건물들로 그 파리의 스카이라인을 정말 아름답게 표현해주고 있어요. 이 재탕이라고 해도 진짜 예쁘게 잘 뽑힌 건 맞는 것 같아요. 처음 이 제품 제가 봤을 때 왠지 그 약간 샹송이 흘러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이번에 이 아키텍쳐 파리 제품은 총 네 개의 건축물이 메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에펠탑, 뭐 노트르담 성당, 개선문, 그리고 루브르 박물관까지 진짜 누구나 알만한 명소들로 꽉 채워져 있는 거죠. 아, 참고로 조립하다 보니 그 설명에는 없는데 명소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제 건물들 좀 하나씩 봐볼게요. 각 건축물의 그 특징을 이 마이크로 스케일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디테일하게 표현해줬어요. 먼저 에펠탑이에요. 이 에펠탑은 뭐니 뭐니 해도 그 파리, 프랑스를 대표하는 랜드마크잖아요. 하, 이게 레고로만 <laughs> 도대체 몇 번이나 출시됐었지? 찾아보니까 그 예전 이일공사사 아키텍처 버전부터 뭐 이일공일구 모델, 그리고 백오십 센티미터 높이의 일공삼공칠 에펠탑까지 정말 여러 가지 형태를 출시가 됐었죠. 예전에 그 아내랑 거대한 에펠탑 만들던 때가 생각나네요. 고생 엄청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시절이 있었죠. 아, 근데 이제는 그 노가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번 제품에서는 일 곱하기 사 이 펜스 브릭을 활용해서 그 에펠탑 특유의 철골 구조를 잘 표현해줬어요. 왜 이 파리 가보면 에펠탑이 주변 건물들보다 훨씬 높아서 이 멀리서 봐도 툭 튀어나와 보이거든요. 약간 그 느낌을 살리려고 이 프레임 밖으로 살짝 삐져나온 것처럼 표현해준 게 요거 아주 정말 칭숑. 다음은 이 루브르 박물관이에요. 최근 그 전시품 도난 사건으로 한번 이슈가 되기도 했었죠. 박물관 중앙의 유리 피라미드도 이 투명 브릭을 사용해서 깔끔하게 표현해줬어요. 그리고 바로 에펠탑 왼쪽에는 요 노트르담 대성당이 있어요. 제가 파리 갔을 때는 대형 화재가 난 직후라서 복구를 하고 있어서 하나도 못 봤거든요. 강에 유람선을 타고 이렇게 밤에 지나가는데 다 이렇게 가려져 있어서 아내랑 되게 아쉬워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번 모델에서는 이 노트르담의 고딕 양식을 꽤 높은 싱크로율로 담아줬어요. 정면에 세 개의 문부터 그 뒤쪽으로 튀어나온 그 첨탑까지 이 작은 디테일들을 잘 표현해줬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레이어에 있는 듯한 이 개선문도 함께 들어가 있어요. 색을 한 톤 어둡게 처리해서 뒤쪽에 약간 저 멀리 약간 아웃 포커싱 같은 느낌으로 배치해준 듯한 그 느낌을 자연스럽게 잘 살려준 것 같아요. 이 뒤쪽 실루엣을 보니까 몽마르트 언덕도 표현해준 것 같아요. 저 멀리 있는 건물인 것처럼 실루엣 형태라 설명글에서도 별도로 언급은 안 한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맨 아래에는 이 프린팅된 브릭으로 City of Love, 즉 사랑의 도시라는 이 파리의 별명이 적혀 있어요. 이 뒤로는 다양한 건물들의 그 실루엣을 표현해 줬고요. 이 배경에는 파리의 그 밤하늘을 별 프린팅과 짙은 네이비색으로 표현해 줬어요. 눈치채신 꾸러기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번 아키텍처 세트는 이 액자처럼 보이는 프레임 안에 각 건축물을 담아낸 형태예요. 사실 예전에 그 도시의 랜드마크들을 주제로 한 시리즈가 있었어요. 뭐 도쿄, 상하이, 뉴욕, 런던, 싱가포르까지 다양하게 출시됐고, 물론 이 파리도 이미 한번 나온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번 제품은 이 이일공사사 파리의 리메이크 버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아마 앞으로도 이 새로운 도시 시리즈를 이런 액자형 컨셉으로 이어가려는 것 같은데 다른 도시들도 그 비슷한 느낌으로 나올 것 같고요. 이제는 정말 한국도 한 번쯤 나올 때 되지 않았을까요? 찾아보니까 이천십이 년 그때 숭례문 나온 게 마지막이더라고요. 아니 중국이나 일본은 꾸준히 나오는데 진짜 한국만 이렇게 비어있는 거, 아 이거 정말 아쉽습니다. 레고 사장님, 제발 한국도 좀 내주세요. 단순히 이렇게 세워두기만 해도 멋진 인테리어 소품이 되지만 싹 뒷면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벽에 걸 수 있게 이 못걸이 부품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홀이 뚫린 브릭이 있어서 벽에 고정해서 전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조립하신 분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자유롭게 꾸밀 수 있도록 만들어준 점이 좋았습니다. 바닥 부분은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이쪽이 더 두껍거든요. 그래서 툭 쳐도 바로 넘어가지 않을 정도로 하부가 이렇게 단단하게 두꺼워져서 벽에 나는 못을 걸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데나 그냥 탁 놓고 전시하는 거죠. 그냥 캠핑 갈 때도 그냥 하나 들고 가서 탁 레고 조립 탁 하고 테이블 딱 놓고 이렇게 또 어? 달팽이도 꺼먹고 그러는 거.
달팽이 맛있었어요.
어, 맛있었어요?
저는 맛있었어요.
아, 저 못 먹겠더라고요. 제가 잠시 뒤에 요거랑 노트르담 성당 같이 둔 거를 보여드릴게요. 와, 근데 이거 같이 두니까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냥 내 방에 그냥 파리를 탁 옮겨둔 그런 느낌이랄까? 잠시 뒤에 공개해드릴게요. 어, 꾸비님 그럼 단점은 없나요? 있습니다. 우선 이 파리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예쁜 도시들이 정말 많은데 뭐 매번 파리, 런던, 뉴욕, 도쿄 어, 그런 주요 도시들만 단골로 반복되는 느낌을 어, 지울 수 없었습니다. 물론 전 세계 사람들이 한 번쯤 가보고 싶어하는 도시들이라 레고사의 매출을 생각하면 이 파리 같은 도시가 우선되는 건 이해되지만 그래도 라인업이 좀만 더 다양해지면 좋겠다는 아쉬움은 남아요. 어, 꾸비님, 그래서 이 제품 추천하시나요? 안 하시나요? 저는 적당한 크기의 인테리어, 입문용 레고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사실 이 아키텍처 시리즈가 인테리어용으로는 정말 제격이거든요. 이 뭐 마블, 스타워즈, 마인크래프트처럼 그런 아이피가 있는 제품들과는 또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주거든요. 최근에 출시됐던 뭐 노이슈반슈타인 성부터 트레비 분수, 뭐 노트르담 성당 어, 그런 제품들도 정말 훌륭한 제품이고요. 디테일도 엄청 세세해지고 이 크기도 좀 커서 전시 효과가 이게 확실합니다. <laughs> 그때 그 갔던 때가 떠오르지 않아요? 저는 여기 천막 쳐져 있었거든요, 다. 근데 요 불은 켜놨더라고요. 요 라이트는 켜놨습니다. 천막을 쳐놔도. 아, 이게 레고가 대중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요 앞에 요 작은 요 노트르담 대성당 요거 보다가 요거 딱 한번 보면은 아, 이거 압도적이죠.
압- 압도적이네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단점이 되게 공간 차지를 많이 합니다. 요거 지금 부피만 봐도 이 면적 이만큼만 쓸 거를 큰 아키텍처 제품들은 요만큼을 다 써야 된다는 거죠. 예. 요게 지금 영상에서는 뭐 얼마나 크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지금 상당히 큽니다. 손바닥 거의 두 뼘 정도. 얘는 손바닥 거의 한 뼘 조금 더 되고, 여기로도 손바닥 한 뼘인데 얘는 손바닥 뭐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게 얼마나 또 공간 효율이 좋게 잘 나왔는지 아시겠죠? 두 개 놔두면 진짜 그냥 파리예요.
그냥 파리네요.
꾸삐님, 그럼 노트르담 요즘 어떻게 구해야 되나요? 저는 합리적이고 가성비 있게 구매하고 싶습니다. 노트르담 세일 많이 하더라고요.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이니까 괜찮습니다. 왼쪽 하단 눌러서 하시면 됩니다. 아, 요 라이트 키트는 어, 라마브 제품 제가 넣어놨고요. 같이 올려드릴게요. 왼쪽 하단에. 가을에 책 읽을 필요 없어요. 우리 레고 만들면 되거든요. <laughs> 다른 분들 음악 듣고 책, 책 읽잖아요. 저 책 읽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우리는 음악 들으면서 이 레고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레고 만들고 나면 솔직히 공간 제약이 많이 생기는 게 그 현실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 테이블 위에 올려놔도 될 만큼 적당한 크기고 벽에도 걸 수 있게 디자인돼서 공간 활용 면에서는 이 가장 효율적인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격도 십일만 원대라서 여러 인테리어 소품을 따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이 제품 하나로 꾸미는 편이 훨씬 멋질 것 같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도시 시리즈들을 모아가기에도 이 시작점으로 딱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꼭 한국풍 세트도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롯데타워 있고, 여기에 이제 광화문 있고, 여기 경복궁 있고, 이 루브르 박물관 대체할 수 있는 거, 국립중앙박물관, 어, 국중박 있고, 어, 이제 국중박에서 난리 났잖아요, 최근에.
맞아요.
어.
전 세계 육 위인가?
네.
그렇대요.
그러니까 국중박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레고 사장님, 우리 루브르 이길 수 있습니다. K-culture, Do you know Demon Hunters? 아, 진짜 근데 덴마크 가면 다 그 노래 부르고 있다니까요.
어, 진짜요?
골든 부르고 있어요.
와.
레고 사장님도 빨리 이 소식을 아셔야 될 텐데. 앞으로 나올 이 K-컬처가 이렇게 많이 커졌는데도 이게 아직 출시가 안 됐다면 레고에서 시장 조사를 좀 아쉽게 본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은 한국의 어떤 건축물이 아키텍처로 나왔으면 좋겠나요? 다양한 의견들 댓글로 또 남겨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서울의 스카이라인 절대 뒤지지 않는다 생각하거든요. 뭐 남산타워부터 광화문, 뭐 이순신 장군님 동상, 뭐 세종대왕님 동상, 우리 한국 디자이너님들 화이팅입니다.
이 제품은 내년 일월에 발매될 예정이지만 저는 감사하게도 레고 측에서 먼저 보내주셔서 이렇게 꾸러기 가족분들께 먼저 소개해드릴 수 있었어요. 아, 그리고 그때까지 기다리는 게 힘드실 수도 있어요. 사실 일주일만 지나도 까먹기 쉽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입고되면 바로 문자로 알려드리는 공홈 입고 문자 알람 서비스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매 원하시는 우리 꾸러기 분들은 미리미리 이 고정 댓글에 문자 알람 서비스 신청해주세요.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 제품 내년 뭐 중반기 하반기로 가면 또 세일을 할 거란 말이죠. 세일 소식 어디서 들을 수 있나요?
오픈 채팅방이랑 꾸삐브릭 뉴스.
매일 세일 소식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제 영상이 노출될 수 있다고 해요. 오늘도 한 사람의 레고 덕후 같이 만들어주실 거죠? 다음에 뵙겠습니다. 굿바이야!